갓손 루돌프가 진짜 최고의 가르침을 위해 막말하니 듣기 싫은 자는 당장 나가라.
시간에 갇혀 쫓기는 맹한 애들은 다 물렀거라.
나는 시간의 없음을 타고 이에 말하노라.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다 나가라. 너희는 내 말을 들어도 속위의 경일길 터이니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시간의 정지됨을 아는 자는 그가 가히 성통공완의 경계에 이른 자이니라. 오늘날 과학자나 화학, 물리학자가 시간이 없다고 하는 것과는 그 차원이 다른 것이니, 학자들이 시간이 없다는 것은 양자역학에서 물질의 뿌리를 파헤치다 보니 물질은 간 곳이 없고 공간만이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하는지라서 존재의 모든 현상이 텅 비어 있는지라. 그래서 시간이 없다고 한 것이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이들은 무한하고 알 수 없음을 없다고 한 것이고, 갓개비가 말하는 시간 없음은 그냥 그 전체의 에너지를 타고 하늘 마음을 가진 상태가 되면 텅 비는 황홀함, 즉 성통공완의 경지를 말하는 것이니 대부분의 너희는 알 리도 없고 애써도 당장은 알아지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의심이 가면 빨리 나가라. 시간은 귀한 것이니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과학과 물리학 등이 보는 논리적 시공간은 깨달은 영혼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나 공간과 다르니 이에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라.
이것은 깨달은 자의 명령이니라.
그러니 지금까지의 말에 이해가 안 갔으면 그냥 접고 나가서 다른 길, 즉 평소에 너희가 즐기던 늘 다니던 그 습관과 타성의 길로 가면서 꿈꾸기를 권한다. 이것은 꿈이나 허상이 아닌 진짜 실체를 현실 속에서 진리로 받아들이는 참된 길이기 때문이다.
언제 어디서도 갓개비의 이따위 말은 듣도 보도 못했을 것이다.
그야말로 사회적 형식과 억압에 짓눌린 언행이 판치는 사회이기 때문이 아닌가. 갓개비 또한 오늘 그것을 처음으로 벗어나 보고자 한다. 그러니 놀라지 말고 감동할 태세를 갖추는 것이 유익할 것이다. 성통공완이란 성품에 통하고 공을 완수했다는 것으로 이는 부귀부름 빈철락할 수 있는 자만이 도달할 수 있는 지고의 경지이다. 이는 돈이 많고 존귀한 자리에 올라도 음탕하지 않고 가난하고 천한 속에서도 즐거움을 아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경지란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 같은 일반 대중은 꿈도 꾸기 힘든 자리인데 이것을 어찌 보고 듣고 이해하고 즐길 수 있겠는가. 그러니 진리 탐구에 게으른 자들은 나가라는 것이다. 현대의 너희 중에는 거의가 성통공완을 논할 자는 없으니 일단 잘 듣고 배우거라. 지금도 너희의 개체나 집단 세력을 키우기 위해 더 큰 진실을 외면하고 일시적인 적은 돈을 위해서 한 목숨 걸고 사는 세계적 기생충이 너무나도 많아 이에 싹쓸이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 너희 속에 숨은 기생충 사고뭉치들은 새겨들어라.
이제 더는 너희가 설 공간이 없어질 것이니 거짓된 목적을 위해서 대중을 기만하지 말라. 사회적 영향력이 큰 과학자나 각종 박사, 의사, 약사, 변호사, 판검사, 국회의원, 장관은 물론 각 단체의 씨이오나 간부급들도 더는 자신을 속이는 삶의 거짓된 시간에 쫓기지 말아라.
너희도 알고 보면 이 대우주에서 위대한 한 존재인데 정말 장황하고 복잡하게도 살고 있구나.
너희가 진실을 모르니 하는 말이다. 갓개비의 말이 너희에게는 미래에 다가올 쓰나미보다도 더 큰 충격을 줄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배우고 깨달은 사람은 새로운 삶의 큰 도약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한류의 맨급 리듬으로 미래의 세계를 지배할 큰 힘이 되기 때문인 것이다. 너희 중에는 이미 충분히 가진 자들이 계속 사회를 위해서 더 선한 영향을 미칠 생각을 하지는 않고 이에 개인적 욕망 채우기에만 급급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래서 지금의 사회는 찬란하면서도 그 구석이 혼탁한 것이다.
이들을 심판하는 한바탕의 버라이어티 쇼가 가까운 시간에 지구촌의 현실로 드러날 것이다.
너희 중에 대부분이 그러한 자이니 반성하고 앞으로 다가올 인류세의 큰 세계적 변화를 위해 정신 차리라. 천심을 찾고 정신 바짝 차려서 진실이 무엇이고 거짓이 무엇인지를 변별하도록 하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속의 진리가 크고도 크다. 진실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진리를 찾는다면 나의 말을 잘 새겨듣고 실천할 것이며 거짓을 쫓는다면 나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으니 즉시 여기서 나가달라. 세상을 밝히는 큰 길을 방해하는 자는 하늘이 용서치 않으리라. 너희가 사회의 진실로 선한 영향을 키우면 하늘은 그에 상응하는 복을 주지만 개인적 이기주의의 탈을 벗어나지 못하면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미래에 보고 후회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결국 스스로 자신을 핍박하며 심판하는 시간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누구도 아닌 너희 스스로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다.
너희의 본질은 우리가 모두 하나인 오직 우리는 하나인 바로 그 자리에 있다.
그 자리를 절대적 시공의 자리, 즉 절대자의 자리라고 한다. 하지만 아직도 여기에 도달한 사람은 없다. 세계적인 성인이라 불리는 명성이 있는 자들도 절대자의 자리는 드러내 본 적이 없다. 그것은 스스로 절대자를 모르고 그 자리를 표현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무식한 너희 이성적 수준에서야 어찌 알겠는가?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 나는 단지 대한민국의 민족경전 삼일 신고에서 말하는 절대자 신의 자리를 말하지만 너희가 믿는 여러 허상의 신들을 말하는 게 아니다. 많은 우매한 이들이 목숨 걸고 믿는 그 사고뭉치 기복신앙 속에서 어찌 대진리가 밖으로 나올 수 있겠는가? 그래서 증산은 앞으로 나올 대두목구원자 인왕씨에게는 그를 따르는 사람이 다섯 명도 되기 어렵다고 말한 것이니 얼마나 앞선 깨달음인가? 기존 성인들 중에서도 이런 위대한 말을 한 사람은 증산 강일순밖에 없다. 그리고 대부분은 무수한 사람이 모여서 쓸데없는 기도와 잡담을 늘어놓는 시간 때우기에 빠진 것이다.
이제는 그러한 불쌍한 무리 속에서 한통속이 된 채 끌려가면서 지내지 말고 그 어둠 속에서 빠져나올 때가 되었다.
그래서 갓개비가 참된 진리의 진실성을 말하는 것이다. 이것은 종교도 아니고 사회운동도 아니다. 그냥 진리를 설파하는 것일 뿐이다. 따르고 안 따르고의 문제가 아니고 결국 아느냐 모르느냐의 문제란 것이다. 그러니 망하고 흥하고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이미 결정된 것을 말하는 것이다. 모사제천 성사제인 즉 지금은 하늘이 꾸미고 인간이 그 일을 이루는 시대라는 것이다. 이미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 시대에 큰 재난과 전쟁 등 환란이 연이어 터지고 있는데도 너희는 꿈을 대고 있다. 그래서 진리와 진실에 숭고하고 무서운 맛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다. 이미 너희가 하고 있는 일은 모두가 하늘의 계획 안에 들어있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그 누구도 여기서 벗어날 수는 없다는 것이다.
내가 잘나서 성공했거나 또는 내가 못나서 패가망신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단지 너희는 어찌 보면 달리는 기차의 맨 뒤에 타고서 끌려가는 형국이란 것이다. 너희 스스로는 어찌해도 벗어날 수가 없는 운명이란 것이다. 그래서 현실의 삶이 그리도 고통스러운 사람이 많다는 것이 아닌가. 하늘의 전능함을 조금이라도 안다면 그는 결코 죄를 지을 수가 없을 것이다. 양심에 어긋난 행동을 그토록 잔인하게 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자신이 최고이고 자기 민족이 최고여야만 하는 놈은 독재자이자 미친놈이다. 아직도 그런 놈들이 이 세상에는 즐비하다. 우리 모두는 거대 우주에서 보면 단지 하나일 뿐이고 지구의 삶은 전체적으로 멋지게 공유해야 가장 좋은 유토피아적인 삶이라 볼 수 있다. 물론 단 한 번도 구현된 적은 없지만 말이다. 하지만 인류는 세계적 전쟁과 환란의 역사를 통해서 무수한 살생과 원한을 쌓아가면서 살아왔다. 그 엄청난 역사의 업장을 이제는 풀어 헤칠 때가 되어간다는 것이다. 누가 이 책임을 지고 인류를 대변할 것인가? 그를 우리는 구원자라 할 것이다. 그런 구원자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나온다는 적지 않은 예언도 있다. 물론 갓개비는 그런 구원자가 아니다. 그럴 능력도 재주도 없다. 단지 그런 분이 오시면 그의 도움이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것일 뿐이다. 세상이 너무나 더럽고 혼탁하지 않게 말이다. 분명 알아두어야 할 것이다.
인류는 스스로가 범한 엄청난 죄악과 오류와 환경오염의 울타리를 벗어날 수가 없어서 우리는 이미 너희가 예견하고 있듯이 인류세의 종말을 향해 다가가고 있다는 것이다.
당연히 너희가 예상한 대로 앞으로 더 큰 재난과 환란이 다가올 것이며 언제 어떻게 우리는 그 큰 위기에 휩쓸릴지 모른다. 그런데도 너희는 전체가 하나로 그에 대한 준비를 할 생각은 하지 못하고 겨우 자기 자신만 어떻게 챙겨보려고 한다. 먹을 거리를 챙기고 일상생활용품을 비축하고 하는 그러함으로는 재앙과 환란을 막지 못한다. 그래서 갓개비가 나온 것이다. 미리미리 대비하는 길이 있음을 알려주려고. 그런데 너희들의 대부분은 우리 앞에 닥친 인류세의 거대 위기를 그냥 현실의 재난쯤이 대충 적당히 지나가겠거니 하고 무심히 지내고 있다. 그러나 너희가 보지 않았는가? 하늘은 순식간에 쓰나미를 일으켜 수십만의 인간 삶을 앗아가고 또한 수많은 폭풍과 해일, 화산 폭발 등의 재앙을 일으켜서 자연을 무참하게 짓밟는다. 이것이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다. 이를 양자역학적으로 말하면 우연과 필연의 양면성이 항상 함께하기 때문이다. 이는 우연 속에는 필연이 있고 필연 속에는 또한 우연이 있어 그것을 가름하기는 힘들지만 언제나 공존하는 양자중첩의 모습이다. 이런 딱 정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진리와 진실의 바른 모습이란 것이다. 우주의 큰 무한 공간에 엄청난 행성과 항성을 뿌려놓은 천문을 보고 너희는 그것이 자연적인 빅뱅에 의한 진화라고 그럴듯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그것은 그냥 그렇다는 착각일 뿐이다.
빅뱅은 피조물이 창조자의 정체를 가변적 우연으로 밝혀놓은 궤변이다.
갓개비가 보기에는 창조의 신비가 아무리 탐구를 하고 또 해도 바로 양파 껍질을 벗기는 것 같아서 까도 까도 그 비밀의 속은 결국 없음을 깨달았다. 이것이 온갖 거짓 가설을 이기는 진실이다. 우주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면 그것이 보인다. 그래서 우주를 다녀온 비행사들은 한결같이 하느님, 즉 신을 믿게 된다는 것이다. 제 아무리 발달된 과학도 신의 경지에는 이를 수 없다는 것이다. 경원하는 우주 속에 인간의 초라함이란 그 실체를 느끼지 못하면 계속 헛소리를 지껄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절대자의 세계는 그렇게 현대 물리학자나 과학자들이 말하는 질 낮은 수준에서 밝혀낼 수 있는 그런 허접스러운 경계가 아니기 때문이다. 어찌 시간을 타고 한치 앞도 못 보는 피조물이 시공간마저 벗어난 위대함의 궁극인 창조자의 큰 뜻에 도달할 수 있을까? 너희는 과학의 발달과 연구를 통해서 갈수록 절대 신을 부정하기 바빠서 진실을 잃어버렸다. 영혼이 너희를 벗어나서 이에 우주여행이나 하고 있다는 것이다. 진화론을 뿌리 삼아서 이에 지금은 양자역학적 발견이란 새로운 물리학 종교를 숭배하고 있지만 그것은 어불성설이다. 그것은 너희가 제 아무리 노력해도 하늘의 큰 뜻, 즉 거대한 궁창에 그 놀라울 만큼 위대한 설계와 배치를 하여 자연을 창조한 신의 세계에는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것을 즉 창조자 불친견의 법칙을 깨달은 이는 이를 섭리라고 부른다.
피할 수 없는 최상의 자연계를 지배하고 있는 원리와 법칙을 섭리라고 하며 이는 논리로 수집할 수 없는 신의 영역이라고도 부른다. 영원히 도달할 수 없는 절대자의 세계를 파헤치려고 쓸데없는 가설은 왜 그렇게 많이도 만들었는지 그 허망함을 안다면 까무러칠 일이 아닐 수 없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신의 세계에서도 절대자의 세계는 자기를 완벽하게 지배할 힘을 하늘에서 받은 경천애인, 즉 하늘을 공경하고 인간을 사랑함의 그 극치에 도달한 자만이 겨우 그 흔적을 상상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절대자의 세계는 접근 금지이다. 접근이 안 되는 것을 너희는 소나귀에 넣은 듯이 허구를 만들어 휘두르고 있다. 그것을 대한민국 민족 경전에서는 신을 가르치는 삼일신고 신운에서 성기원도절친견이라 하였다. 신의 세계는 소리와 기운으로 원하고 도를 닦아보고자 해도 절대로 친견할 수 없는 자리라 한 것이다. 여기에는 도달할 수는 있지만 넘볼 수 없다는 섭리가 담긴 뜻이 있다. 수도하는 자들이 못 보는 것을 보고자 하니 맨 헛개비 귀신 단지나 보고 전생, 후생 헛소리나 하면서 살게 된다는 것이다. 시간이 없는데 웬 전생, 후생, 그저 환상일 뿐이다. 성통공완의 경지에 이르면 다 알게 될 것이다. 물론 이 말이 단지 깨달음이라면 나의 말은 틀린 것이다. 허나 신의 가르침은 신이 직접 쓴 것이고 그것은 세속의 접근을 금지하는 증거가 있다. 그래서 직접 절대자는 누구도 만날 수 없는 것을 갓개비도 최근에야 알게 되었다. 나이 사십에 우아일체의 도를 깨닫고도 무려 삼십 년이 더 되어서야 겨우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사실 그동안 경전의 해석과 전통이 나의 눈을 가려놓았다. 그동안은 최고의 해석이 성기원도 절친견을 소리와 기운으로 원하면 반드시 친견할 수 있다는 해석이었으니 양자중첩으로 보면 과연 틀렸다고는 할 수 없지만 직접 친견하면 그것은 사람이 직접 태양을 가까이에서 보는 것 같아서 타버리고 말 것이다. 그러니 사람과는 가까운 소통은 하지도 않고 할 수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것이 바로 너희가 만날 수 없는 신의 불가항력적인 정체인 것이다. 그러니 그 진짜의 경계에 도달하려면 무궁한 공력이 필요하다. 나는 참전계에서 가르친 바 그 경천동지하는 신의 음성을 두 번이나 들었으나 그것은 뭐라고 표현할 수 없다. 다만 나만이 확실하게 알기는 아는데 누구에게도 줄 수가 없는 것일 뿐이다. 다만 무엇인가는 내가 하늘의 일을 해야 할 나름의 소명이 있다는 것을 눈치챘을 뿐이다. 그래서 오랜 수도를 하다 보니 나는 그 성통공원의 경지를 아주 조금 알게 되었다. 그래서 진리와 진실이 보이니 이에 세상에 망령된 가짜 진리를 없애고 밝은 진실을 드러내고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다. 그냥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 뿐이지 내가 일부러 만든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겨우 어렵사리 현실을 이끄는 작은 갓손 사업만이 나와 함께할 뿐이다. 회사의 재정으로 따지면 크게 마이너스라서 굳이 말할 필요도 없다.
하지만 텅 빈 속에 꽉 참이라고나 할까? 그래도 스스로 행복할 수 있음에 감사한다.
하지만 현실 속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재산과 사회적 명성 또는 체면 때문에 진실을 만나도 그 진실을 수용할 수 없을 정도로 영혼이 자취를 감추어 버렸다. 그러니 자신이 착각하여 옳다고 믿는 현실의 허상이나 거짓에 빠져 사는 것이다. 이들을 현실적 사회의 습관과 타성에 젖은 상념의 노예라고도 할 수 있다. 이들은 돈을 보면 이성을 잃고 기회를 잡으면 이기주의에 불탄다. 그래서 이들은 자기가 구원받을 수 없는 시대를 스스로 창조하고 있다는 것이다. 자기가 스스로 구원받게 창조해야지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 아닌가. 진실로 흐트러진 자신의 영혼을 바로 세워서 혼탁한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려면 먼저 자신의 몸을 바로 세워야 한다. 그 작은 진실을 하나 모르는 채 살고 있다. 그만큼 현실의 삶은 여유도 없고 급박한 것인 것 같다. 이들의 몸은 주치의가 관리를 한다 해도 그 영혼의 탁기를 다스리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늘 가렵고 피부에는 트러블이 생기며 여러 가지 잔질이 생겨나다가 중병으로 진입하기도 한다. 건강하고 깨끗하며 맑은 나의 몸을 만들지 않으면 하늘 가르침을 알려주어도 소귀의 경 읽기꼴이 될 뿐이다. 이에 그들은 종교, 사상, 철학, 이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의 상식에 빠져서 그것을 넘어 존재하는 절대자의 진실세계와는 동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그 위대한 님의 한 귀퉁이라도 내 안에 모시려면 내 몸은 수정처럼 맑고 깨끗해야 하며 또한 그 하느님을 늘 머리에 진 돌멩이처럼 떨어지지 않게 모시고 다녀야 한다. 그러니 이 얼마나 어렵고도 어려운 일인가. 이를 감당할 수 없다면 하늘 절대자의 그림자조차도 찾기 힘들 것이다. 지금도 경매장에는 수천억 수백억을 하는 허구적 사치품들이 널려있다. 세상에는 굶주리고 허덕이는 사람이 그리도 많은데 다이아몬드, 예술품, 희귀품 이런 것이 수억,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에 팔리는 모습은 그야말로 사치판이 아니던가. 현세의 인류가 이런 엉터리판에 역사와 전통 운운하는 사치스러운 생각을 하고 산다. 이런 인류의 문화가 잘못되어 돌이킬 수 없기에 인류세의 위기가 오고 있다는 것이다. 왜 이런 단순한 진리조차도 모르는가? 귀한 것은 비록 없더라도 필수적인 것은 우리가 모두 함께 나누고 서로가 공유할 수 있어야 잘 사는 세상이 아니던가.
하지만 나라는 나라의 권위와 역사를 억지로 국민 눈치 보면서 만들려 하고, 지역은 지역의 문화와 자존심을 지역민 눈치 보면서 지키려 한다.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것을 사치스럽게 만들어서 역사에 부각하고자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다. 과학의 발달이 좋은 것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발달하니 이제는 더 큰 빈부격차와 인공지능 로봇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다. 이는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 그 무서움보다는 우선 사회를 지배할 미래를 선점하려는 욕망이 크니 결국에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게 하늘의 경고이다. 하늘을 볼 줄 아는 사람은 그런 소리를 늘 들으면서 살게 될 것이다. 대한민국의 경전 참전 개경에서는 물질이 극에 달하니 사람들이 천성을 버리고 물질의 노예가 되어가는 것이 자제되지 않음을 한탄하였다. 그 결말은 뻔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나는 이 세상을 통합시켜서 인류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최고의 영혼이 융합할 수 있는 큰 구심점을 만들고자 했다. 그것이 바로 갓손 루돌프 마사지기이다. 갓손은 신의 손이다. 무한 잠재력의 보고는 신이고 그에 연결된 손이란 뜻이다. 신의 아들 또는 신의 태양이라는 잠재적인 뜻도 있다. 갓손의 형태는 수학적으로 일, 이, 삼의 법칙을 세워서 가장 적당한 거리에 세 가지의 수리를 배치하고 그것을 우주와 같은 둥근 모양과 넓적한 타원의 모양을 결합시켜서 만든 것이다. 인체 자극의 최고의 에너지를 공진시킬 수 있는 소재로 피피와 글래스를 합성하여 최상의 접합점을 만들고자 노력하기도 했다. 그렇게 태어난 것이 바로 루돌프 마사지기이다. 이 루돌프 마사지기는 만들다 보니 사슴을 닮은 모양인데 크리스마스 산타의 상징인 루돌프를 닮아서 이에 그 산타의 마차 앞에 이끄는 사슴으로 상징되는 루돌프라는 이름을 붙였다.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파급된 하나의 종교마저도 초월한 온 인류의 축복과 평화, 행복의 큰 상징이기에 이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의 영적 발전을 융합시켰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에 루돌프란 이름을 붙인 것이다.
갓손 루돌프 마사지기 대한민국 특허청 발명특허 제십 다시 이삼구이일일 호.
현대의 종교인들은 대부분이 그 절대자가 어떻게 존재하고 작용하는지를 전혀 모른다. 그저 꿈속을 헤맬 뿐이다. 그들의 삶을 보면 알 수 있다. 이는 갓개비도 양자역학과 전자력을 연구하면서 겨우 짐작하는 정도이다. 진실을 말하기는 쉽지 않으나 그러나 거짓된 주장은 보면 금방 알아챌 수 있다. 종교의 대명사로 추앙받는 소위 성인이라 불리는 이들도 몰랐으니 그 추종자들이 알 리가 없다는 것이다. 잘 알려진 소위 성자들의 행적을 보면 그가 절대자의 세계를 만날 수 없었음을 나타내주는 증거들이 많이 나온다. 그런데 문제는 그를 추종하는 자들이 그 신봉자를 하느님과 동격으로 알아서 절대자의 존엄한 경계를 흐트리고 있다는 것이다. 그것이 또한 알려진 모든 종교의 한계로 되어 있기에 오늘날의 종교는 쇠퇴할 수밖에 없는 공동체적인 운명을 맞이하고 있다고 보아야 한다. 대부분의 종교인들은 그저 그들이 믿고 행하는 허상적인 집착의 힘에 의해서 그들은 나름 행복한 듯 살지만 그 믿음과 행동은 미래의 구원에 큰 의미가 없음을 알아야 한다. 하늘에서 늘 내리는 은혜의 비는 모든 이의 시공간에 아주 평등한 것이 아니던가. 믿음으로써 구원의 차이를 말하는 것은 지극히 문맹한 것이다. 알지 못하기에 믿으라고 강요하는 것임을 눈치채야 한다. 그들은 결코 절대자를 알 수 없다. 다만 절대자를 스스로 추종함조차도 없다면 그 은혜를 받기는 어렵다. 그래서 신에 대한 공경이 필요하다. 지진이 나고 해일이 일어나거나 전염병이 창궐할 때에는 종교건 사상이건 구별 없이 무차별로 그들을 때려잡거나 사라지게도 만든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위력인 것이다. 누구도 이에 대적할 수는 없다. 그러한 재앙과 환난의 자리에 없는 것이 바로 신의 은총이요 지혜가 될 것이리라.